봄이 오긴 온 것 같습니다. 이제 두릅들도 올라왔네요. 빨리도 올라왔습니다. 아, 이런 것들은 봄에 보약이지요. 그렇지만 산에 다니면서 일반, 일반 농민들이 갖다 놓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건 저, 절대적으로 채취한다는 따면 안 되지요. 제가 그만 촬영만 합니다. 예. 농민들의 피와 땀이 섞여 있는 그런 농작물입니다. 절대 산에 가서 뭐 난초에 보지만 이런 걸 채취한다든지 그러면 안 됩니다. 오늘도 아이고 일 좀 하고 오후에 시간이 나서 또 산에 들어와 봤어요. 산에 들어오니까 멋진 꽃 하나가 분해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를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죠? 자, 한번 보십시오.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아, 아, 멋지죠? 아, 이 꽃이 한번 보세요. 이야, 녹을 밀어내고 있는 제 모습입니다. 아, 녹을 멋지게 밀어내고 있죠. 아, 꽃도 너무 좋아요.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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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 아우, 다리가 너무 경사져 갖고 힘들어 갖고. 아, 이 녹을 밀어내면서 한번 보세요. 아, 멋지게. 야, 이걸 한 봐라, 한 봐라. 녹을 분해하면서 멋지게 지금 물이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여기 한번 보세요. 뒷모습도 멋지지요. 아주 멋지게 지금 녹을 밀어나고 있지요. 천천히 밀어나고 있습니다. 에, 멋지다. 멋지죠. 꽃도요. 하행도 엄청 좋습니다. 하행, 하행도 완전 안아피기에 대, 대륜이고 꽃도 굉장히 좋지요. 멋지지요. 아주 멋지게 지금 녹을 밀어나고 있네요. 아, 예쁩니다. 지금 잎, 잎에는 특별한 지금 뭐 그게 없어요. 예, 구별하기가 지금 힘들고. 아, 잎들은 카랑카랑하고 굉장히 좋죠. 이게 색깔 있는 잎들이 다 그렇죠. 다 카랑카랑합니다. 아, 너무 예쁘죠. 예쁜 모습입니다. 야, 개자하지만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쁘죠. 대륜에다가 아, 아, 참 진짜 난초가 이게요, 개자입니다. 개자한 일 점 한번 보세요. 꽃 한번 보세요. 꽃 구경 한번 하세요. 아, 어마어마하게 <laughs> 이거 안에 막 지금 몇, 몇, 몇 주가 피갖고 있는데 뭐, 몇, 뭐, 몇 방인지 모르겠어요. 셀 수가 없을 정도로. 아, 예쁩니다. 예쁘죠? 이 개자입니다. 개자. 개자라도 정말 진짜 환상적입니다. 이 한번 보세요. 아, 이게 한번 이 꽃 한번 봐요. 안에 막 수없이 피갖고 있어요. 아, 예쁘다, 예뻐, 진짜. 이요, 이름만 개자지. 그렇게 이름을 잘 타고났어야 되는데, 이놈들이 이름을 잘못 타고나갖고. 아, 진짜 예쁩니다. 한번 보세요. 진짜 이런 것들이 막 제대로 들어와 버렸으면 제가 진짜 큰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 진짜 예쁩니다. 안에 한번 보세요. 엄청 들어있어요. 꽃들이. 예쁘죠? 이 난초 꽃들이 이렇게 예쁜 게 피는데, 우리가 예쁜 마음을 가지고 좋은 마음을 가지고 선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이 난초 보면서. 늘 이런 난초에 한 번씩 놀랍니다. 아이고, 맨날 놀라면서도 그래도 놀래도 보면 반가워요. 아, 진짜 대단하죠, 대단해. 이런 향에서 멀리서 보면 막 눈에 확 들어오거든. 야, 근데 이게 진짜 노유빛과 이건 어디 상처 난 데도 없는데, 아우, 전혀 위에만 위에만 상처가 있고 밑에는 전혀 상, 상처 난 데가 없어요. 참 이런 거 보면 진짜, 야, 진짜 멋지게 참 진짜 깜짝깜짝 놀랍니다. 깜짝깜짝 놀래. 이 신화거든요. 신화에 전혀 색이 없어요. 색이 없으니까 뭐 백만으로 봐야지요. 아, 참 진짜 참 이런 거 한 번씩 보면 너무 놀랍니다. 잎도 강엽이고 정말 좋습니다. 이런 게 한 개씩 딱 떨어져 기쁨 조가 돼야 되는데 한 개 좋은 거 있어서 담아봅니다. 아이고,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요. 야, 원판화로서 조금 부족하네. 아, 예쁜데 안 보세요. 아, 너무 예뻐서 담아봅니다. 아깝지요. 원판화로서 아주 좋은데 조금 부족합니다. 이 퍼센트 부족합니다. 이 퍼센트. 아, 아쉬워 이놈 자식. 조금만 더 둥글게 나오지. 아쉽네. 꽃도 막 크기도 딱 좋은데.
아따 진짜 이거 힘든데 나 정말 힘들어. 어우. 아, 이거가 아주 좋은 난초가 한 개 있어요. 이거 보이죠? 아, 내가 봤을 때 보통은 아닙니다. 아, 이거 한번 보세요. 이게, 아, 이 그렇죠. 이게 호가 예쁘게 먹었어요. 먹었지요. 아주 예쁘게. 이, 이도 그렇고 다, 다 먹었어요. 이야, 이, 이 한두 개 그런가. 이 뒤, 뒷부분인데 뒷부분도 먹었지요. 먹었어요. 야, 쫙 먹었고. 야, 이거 한번 보세요. 이놈 한번 봐요. 이 뒷부분이거든요. 뒷부분이 아주 멋지게 타고 올라갔죠. 쭉 타고 올라갔어요. 쭉 올라왔습니다. 아, 예쁘네. 예쁘죠? 이도 그렇고, 이도요. 쭉 타고 올라가고. 이거 한번 보세요. 뒤에 멋지게 딱 호가 먹었어요. 아, 멋지네, 이거는. 예? 아주 멋져요. 끝들이가 이거 말랐고. 야, 전체가 다 그래, 전체가. 이것도 그렇죠. 이것도 지금 이리 보면은 쭉 타고 올라갔죠. 이게 묵은 잎인데, 오래된 잎인데 쭉 타고 올라가갖고, 뒷부분 다 보세요. 예쁘게 딱 타고 올라갔네요. 아주 예쁘네요. 예쁘죠? 이쪽. 야, 이게야. 그렇죠? 이거 한번 보세요. 아주 색깔, 색깔도 곱고, 쭉 타고 올라가갖고, 이 전체가 그래, 잎이요. 이, 이거는 아직 좀 덜, 한 세 잎장 정도는 덜 그렇고, 나머지는 다 그래요. 다 타고 올라왔어요. 한번 보세요. 다 타고 올라갔어요. 아, 이놈, 반갑다, 이놈아. 아, 좋네. 기대해 볼만 합니다, 이런 것들. 예, 이 한번, 이 한번, 이리 호가 쭉 이렇게 다 타고 왔어요. 다 타고 올라왔지요. 아주 예쁘게 타고 올라왔어요. 예. 참 예쁘죠? 예, 참 예쁩니다. 조금씩 부족합니다. 부족해. 이야, 예쁜데. 정말 예쁜데. 조금씩 부족합니다. 야, 이게 뭐냐, 이게. 야, 이 산방끼가 있나? 응? 아, 여기도, 여기도 예쁘게, 예쁘게 피갖고 있는데. 아, 좀 더 부족하지요. 다 이 퍼센트 부족입니다. 이 퍼센트 부족. 아, 아쉬운 꽃들이네.
오늘 민출이만 너무 예쁜 꽃들을 보네요. 아이고 참, 이름도 예쁜 민출아. 내가 좀 다른 이름을 달고 왔으면 얼마나 예쁠거니. 야, 진짜 예쁩니다. 이 꽃 구경 한번 하세요. 이 난초꽃입니다. 이 한번 보세요. 아, 진짜 예쁩니다. 진짜 예뻐. 에? 이게 민출이라도 이렇게 예쁩니다. 진짜 한 작품입니다. 작품. 예쁘지요? 내가 조그만 다른 이름을 달고 나왔으면 나한테 기쁨조가 됐었겠네. 아, 참말로 예쁩니다. 예쁘죠? 꼭 들어와 보고 싶은 데는 들어와야 됩니다. 아이고, 들어와서 한 십 분 정도 이 다녔는데 아주 좋은 또 친구를 만났어요. 아따, 그놈 반갑다 이놈아. 오랜만에 다녀. 야, 멋지지요? 야, 이 친구. 아따, 야, 예쁘다. 아이고, 아이고. 아, 조금 꽃이 지금 가고 있는 중인데. 아, 예쁘네. 예쁘지요? 백화입니다, 백화. 야, 진짜 예쁘네. 아우, 아우, 꽃도 아주 단정스럽고. 우리가 백화라 하니까로 사람들이 그리 생각하더라고. 하얀 꽃을 막 바로 피는 줄 알고 이렇게 하-, 이 색화는요, 특히나 백화는 화통을 처리하지 않으면 절대 하얀 꽃으로 안 나옵니다. 예. 원색으로 하얀색으로 안 나옵니다. 지금 이게 하얗습니다. 지금 카메라가 핸드폰이 조금 그 노란색을 띠고 있는데 아주 지금 맑아요. 굉장히 맑지요. 한번 보세요. 아주 맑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꼼수에 넘어가면 안 됩니다. 꼼수가 아니죠. 그게 정상이지요. 모든 색화는 화통 처리를 합니다. 화통 처리. 화통 처리 안 하고 제 색을 바로 갖고 나오는 색이 거의 없어요. 그 진성이라 하는데 진성 같은 거 찾기가, 진성도요 실질적으로 어떤 형태의 사냐에 따라서요 이 밑에 내려오면은 색깔이 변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색을 보시면은 이게 저 백화단 걸 아셔야 됩니다. 이 한번 보세요. 아, 오늘 대주, 예, 대주입니다. 대주에다가 한 묶음입니다. 꼭 그래 제가 이거 와보고 싶더라고. 야, 이 지금 제가 자세히 지금 막 잎들이 거기 돼갖고 막 흙이 뻘, 뻘이 많이 튀갖고 보기가 힘든데 아주 좋습니다. 예, 지금 산반도 살짝 들어있는 것 같고, 예, 지금 들어있는 것 같아요. 한번 더 신화를 받아보고. 아, 참 백화 예쁘네. 예쁘지요? 백화 한번 보세요. 아주 하야, 하얗게.